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전일 미증시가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우리 장도 회복을 좀 기대를 했는데 오늘 참 좀 도와주지 않는다, 쉽게 가주질 않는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뭐 시장이 오늘 하루만 열리는 건 아니니까 마음을 다잡고 다시 대응과 판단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금일 카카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개인적으로 참 아쉬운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 이야기를 먼저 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증시는 이전에 낙폭이 컸던 탓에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반등을 한 점도 투자 심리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고요. 다만 이 델타 변이에 대한 우려 자체는 지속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중증 이행률, 즉 확진자 대비 중증으로 진행되는 비율 자체가 낮아진 것은 맞지만 강한 전염성으로 확진자가 열두 배 정도 증가를 했고 사망자는 두 배 정도 증가를 하는 등 비율 자체가 낮아지긴 했지만 절대적인 수치가 늘어났다라는 점은 여전히 불안 요소이기 때문에 영국과 이 싱가포르 등 코로나와의 공존을 택한 국가들의 해결 과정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일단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미증시의 반등으로 우리 증시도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는 했지만 오히려 어제 장에 미장의 저점 매수세로 인한 하방 경직이 확인이 되고, 그리고 국내 증시는 이미 하락에 대한 경직이 먼저 나타났기 때문에 그로 인해 한 발 뒤늦은 조정이 오늘까지 이어지면서 좀 상대적으로 흐름의 키를 맞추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의 흐름으로 좀 이 키가 맞춰질 테고 이후 상황을 다시 좀 판단할 필요가 있을 텐데, 분위기 자체가 조정 후 반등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악재 요소가 생성되거나 재부각이 되지 않는 이상에는 일단은 미증시를 중심으로 견조한 흐름을 다시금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금일 국내 증시 조정 속에서 공매도성 움직임이 다소 보여지는 만큼 이 실적주, 가치주에 대해서 지금을 매수 타이밍으로 봐야 할지 아니면 일단은 관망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는 당장 뭔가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분할로 대응을 하시면서 리스크와 효율의 균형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 장기적인 성장은 여전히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그림으로는 상승을 더 가져갈 수 있겠지만 당장의 조정 간에 어느 시점에서 턴을 돌리느냐가 중요한 상황인데요. 전일 이 십오만 원이라는 상징적인 가격에서의 지지력 발휘와 그 직전까지 연속된 조정으로 인한 반발 매수세까지 시장의 회복과 함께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오늘 장 초반만 해도 충분히 그런 흐름을 조금씩 챙기고는 있었습니다. 장 초반만 하더라도 충분히 상승으로 출발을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반등에 대한 여지를 충분히 나타내기는 했지만 개인적으로 이 장중에 나타난 오늘의 하락에 대해서 카카오 자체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최근 카카오 계열사 상장이 제동이 걸렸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로 인한 하락이라기보다는 수급 주체들의 공매도성 매물 출회가 오늘의 주가를 좀 끌어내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프로그램에서 시간대별로 보면은 하락이 강하게 시작을 하는 이 아홉 시 사십 분 전후로 프로그램 매도가 대량으로 출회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후에 반등을 노리는 시점마다 반발 매수세가 나오는 것을 다시 또 프로그램 매도가 누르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리고 오후까지 십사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 전후로 해서 오후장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딱 유월 이십사일 이 날짜 급락이 나왔던 이때 흐름과 좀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때 유월 이십사일 같은 경우에는 그간의 기대감이 이게 아예 꺾였다라고 판단하기는 어려웠기 때문에 중간중간 반등에 대한 그 시도 자체가 좀 강했습니다. 주르륵 흘러내리기보다는 계단식으로 반등이 반복적으로 좀 시도가 나왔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전과는 다르게 사실 그 기대감 자체가 조금 사그라들었고, 조정이냐 아니면은 뭐 반등이냐 여기에 대한 이 기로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장중에 나타났던 반발 매수세도 그렇게 강하지는 못했고 좀 이렇게 눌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오늘 이 정도의 하락은 좀 개인적으로 선을 넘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이 반발 매수세를 반발 매수세를 더 부추기는 쪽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남아있는 뭐 목요일, 금요일 이 중에서 뭐 시장 반등과 함께 오늘의 낙폭을 회복하면서 십오만 원 구간을 다시 안착을 해주면은 일단은 바랄 수 있는 그림 중에서는 그게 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설사 그러지 못한다고 해도 지금의 주가가 밀린 이유가 카카오라는 기업 가치의 펀더멘털이 훼손됐다거나 아니면 이 성장성에 대한 모멘텀이 약해지거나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당장의 조정의 골이 깊어지는 게 기분도 나쁘고 스트레스도 받겠지만 이 카카오라는 종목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한국은행이 추진하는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모의 실험을 위한 우선 협상자에 카카오의 블록체인 자회사인 그라운드X가 네이버와 에스케이씨엔씨를 누르고 우선 협상자에 선정이 되었죠. 개인적으로 가상화폐의 강점인 이 중앙에서의 탈피, 뭐 뜻은 좋지만 현실적으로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율을 하는 이 디지털 화폐가 결국에는 이후 상황을 좀 주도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빅테크와의 공존을 택한 우리나라인 만큼 이런 정부와 빅테크 기업 간의 협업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전망할 수 있는 그런 요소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정리하자면은 오늘의 하락은 시장도 아쉽고 수급 주체들은 여전히 나쁜 놈들이구나.
하지만 이 카카오라는 종목에 대한 신뢰는 여전히 유지해도 좋을 만큼 기업의 가치가 훼손된 것은 아니고 오히려 상황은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화락을 화내고 스트레스 받고 하기보다는 본인의 포트 상황에 맞춰서 유연한 대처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카카오는 이후에 다시금 영상을 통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투자금 삼천만 원 이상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증권사 제휴를 맺어주시는 분들께 저희 주식대가 공식 리딩 일 개월 이용권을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은 매일 방송을 통해서 미증시 상황이라든지 그날그날 우리나, 우리 증시의 주도 섹터라든지 이런 것들 편하게 확인하면서 방송 참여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